시온이 노래 시작.
아름답게 비치네.
금수강.
금수강산에.
아름다운 이 땅 해야지요. 아니요.
아름답
아니, 아니. 제가 올라갔는데 왜 자꾸 올라 따라와요?
아름답게 이 땅에 금주광전에
예.
모르고
당근
아니, 조금씩 가르쳐 주세요.
노래 해야죠.
할아버지가 다 붙이고
조금.
아.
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
순이가 알려줄게. 아름답게 이 땅에 금주광전에 당근 할아버지가 다자보지고 본인 더재요 나의 돈이 대대손손 용아이 모두 많아 곳곳에 조명
방 안내방송합니다. 오늘의 시온이는 김시온이라고 합니다. 안내방송 김시온, 김시온입니다.
국제 혼조와 아이해달까 척해
김시온입니다. 지금 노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
만져봤던 서야야 간다토와 시야장군이야 군 세계전대덕강아 삼성원다이자와 안전도 태백 아 맞았죠 산적 역자는 허연 다.
안내방송, 안내방송, 안내방송. 여러분은 모두 노래와 말을 멈추지, 멈추시기 바랍니다.